우리는 그동안 오픽 서베이에서 주제를 잘못 선택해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내 스스로 시험을 어렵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죠. 오픽 서베이에서 주제를 선택할 때 우리가 흔히 범하는 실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말로 된 주제 이름만 보고 특정 주제가 좀 더 쉬울 것 같다라는 막연한 예상만으로 주제를 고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가족과 함께 거주는 뭔가 좀 더 복잡할 것 같고 혼자 산다라고 설정하는 것은 좀 더 간편할 것 같아서 독신으로 산다라고 선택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것인데요. 절대 아닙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선택한 주제에 대한 문제 세트 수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어서 문제 세트 수가 한 개 이상인 주제들을 선택하는 바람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질문들을 만나게 되면서 시험장에서 크게 당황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가활동에서 인기 주제인 콘서트 보기는 영화 보기나 공연 보기와는 달리 문제 세트 수가 한 개가 더 있기 때문에 이 주제에 대한 질문이 출제가 된다면 여러분이 준비하지 못한 질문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오픽 서베이에서 자신이 선택한 주제들에 대한 기출문제 내용과 문제 세트 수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고 나서 최종 결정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하지 못했던 질문들이 출제되는 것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오픽서베이 인기 주제 세 가지에 대한 기출문제 내용을 모두 공개해드리고 각 주제에 대한 문제 세트 수도 알려드림과 동시에 만약 추가로 출제되는 문제들이 있다면 그 문제 역시 모두 공개해드려서 여러분이 주제를 선택하는 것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픽보물창고 창고지기 윤석환입니다. 주제만 보고 고르지 말고 기출문제 내용과 문제 세트 수를 모두 확인하고 고르자 시리즈 5탄 오픽서베이 맨 마지막 일곱 번째 항목인 휴가나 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주제는 세 가지입니다. 집에서 보내는 휴가, 국내 여행, 그리고 해외여행인데요. 이 주제를 선택했을 때 출제될 수 있는 기출문제 내용과 문제 세트 수, 그리고 한 개 이상의 세트 수가 있다면 도대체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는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모두 보고 나면 오픽 시험장에서 어떤 주제를 선택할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오픽서베이 일곱 번째 항목인 휴가나 출장 영역을 보고 있는데요. 총 5개의 주제들 중 위쪽에 있는 2개는 출장에 관련된 것이어서 선택을 할 필요가 없고 아래쪽에 있는 3개, 집에서 보내는 휴가, 국내 여행, 그리고 해외여행 등이 많이들 선택하는 인기 주제들입니다. 시험에 응시한 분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이 세 가지 주제들 가운데 가장 인기가 있는 것은 국내 여행이고 다음으로는 해외여행, 그리고 상대적으로 덜 선택하는 것이 집에서 보내는 휴가 순서였습니다. 이 통계에 대해서 저는 조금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그 이유가 무엇인지 기출 문제를 문제 유형별로 비교해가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총 10개의 문제 유형들 중 1번 유형부터 시작해 보시죠. 현재 시제를 이용해서 장소나 종류를 묘사하는 1번 유형인데요.
집에서 보내는 휴가에서는 휴가 때 만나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묘사를 해야 합니다. 친구, 가족, 형제, 자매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국내 여행에서는 좋아하는 여행지 몇 군데를 묘사하면서 각각의 특징을 설명하면 좋습니다. 산이나 바다, 유적지 혹은 맛집 등이 좋은 답변 소재가 되겠네요. 해외여행에서는 1번 유형의 특징을 조금 벗어나서 이미 갔었던 해외여행지를 그곳에 있는 현지인들을 포함해서 설명하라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1번 유형에서 과거 시제를 사용해야 하는 거의 유일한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 이미지가 빠른 속도로 넘어가니까 화면을 잠시 멈추고 노트에 요약을 해두시거나 화면 캡처를 해서 나중에 천천히 살펴보면서 각 질문에 대한 답변을 어떻게 구성할지 생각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2번 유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활동이나 단계 혹은 절차를 묘사하는 문제 유형 2번의 특징이 3개의 주제에서 골고루 보이네요. 집에서 보내는 휴가에서는 휴가 때 만나는 사람들과 주로 어떤 활동들을 함께 하는지를 묘사해야 하고, 국내 여행에서는 여행을 준비하는 절차를 몇 가지로 나누어서 묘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해외여행은 여행지에서 어떤 활동들을 하는지 세네 가지 요약을 해서 설명하면 좋은 답변을 만들 수 있겠죠. 이제 과거 경험을 설명하는 유형들을 만나보겠습니다. 3번 유형의 특징 모두 알고 계시죠? 최초 경험이나 최근 경험을 육하 원칙에 맞추어서 설명을 해야 하는 그런 유형인데요. 집에서 보내는 휴가에서는 최근에 집에서 보냈던 휴가를 설명해야 하고, 국내 여행에서는 어릴 적 여행을 설명하라는 내용이 등장하네요. 어렸을 때 가족과 함께 갔던 여행이 제일 좋은 답변 소재입니다. 해외여행에서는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했던 기억을 떠올려서 설명을 하라는 내용인데요. 과거 경험을 설명할 때 정말로 경험을 떠올려서 답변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얼마든지 꾸며서 답변을 해도 좋습니다. 오래전 기억을 소환하는 것보다 그냥 꾸며서 이야기하는 것이 훨씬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과거 경험이지만 3번 유형보다 배점이 높은 4번 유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강조를 했지만 4번 유형의 특징은 문제가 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전혀 걱정할 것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아무리 길어봐야 딱 한마디로 요약이 되니까요. 바로 인상적인 경험을 설명하라는 것입니다. 세 개의 문제에서 모두 인상적이란 어구가 확실하게 보이시죠? 세 개의 주제를 모두 선택하는 분들은 하나의 답변을 만들어서 장소만 살짝 바꾸면 답변 준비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롤 플레이 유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픽 난이도 3단계나 4단계를 선택하면 맨 마지막 15번에 출제되는 매우 쉬운 유형입니다. 상대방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하면서 답변을 구성할 수 있는데요. 집에서 보내는 휴가에서는 휴가를 보낼 때 주로 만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물어보라는 것이고, 국내 여행과 해외여행에서는 장소만 미국과 캐나다로 다를 뿐 똑같은 답변으로 두 개의 주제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쉬운 유형이고 채점자들이 거의 듣지 않는 유형이니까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11번에 출제되는 롤 플레이 문제를 만나보시죠.
앞서 보았던 1번부터 4번 유형은 주제가 달라도 문제 내용이 비슷한 부분이 많지만 롤 플레이 유형은 그렇지 않습니다. 매우 다양한 상황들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유념해서 문제 내용을 파악하고 답변 훈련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집에서 보내는 휴가에서는 공연 티켓 구매와 관련된 정보를 요청하라는 상황이 등장하네요. 이 문제는 공연 보기 롤 플레이 문제 내용과 매우 흡사합니다. 어떤 학생이 저는 공연 보기를 선택하지 않았는데 공연에 대한 롤 플레이 문제가 나왔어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이 문제 때문입니다. 집에서 휴가를 보내면서 공연을 보러 갈 수 있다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국내 여행에서는 여행사에 연락을 해서 국내 여행에 대한 필요한 정보를 요청하는 상황이고 해외여행은 조금 다르네요. 뉴욕을 여행하는데 자동차 렌트가 필요해서 렌터카 직원에게 필요한 정보를 요청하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들을 잘 기억해 두세요. 이어서 등장하는 12번 문제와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발생해서 이를 해결해야 하는 7번 유형 만나보시죠. 12번에 출제되는 7번 유형 역시 다양한 상황들이 등장을 합니다. 집에서 보내는 휴가에서는 몸이 아파서 공연을 갈 수가 없어서 친구에게 연락을 하고 상황을 설명한 다음 이를 해결하기 위한 몇 가지 대안을 제시하는 상황이 등장을 합니다. 국내 여행도 나에게 문제가 생겨서 예정된 여행을 갈 수 없기 때문에 여행사 직원에게 연락을 해서 상황 설명과 문제 해결을 위한 제안을 해야 합니다. 환불이 안 되는 non-refundable airline ticket, 이것을 구매한 상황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해외여행에서는 상당히 생뚱맞은 상황이 나옵니다. 미국에 은행 계좌가 없어서 자동차 렌트를 하기 어려운 상황이니 한국에 있는 계좌에 미국 달러로 어느 정도의 돈이 있는지를 설명하라는 내용이네요. 해외여행을 선택할 분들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잘 해두어야 하겠습니다. 롤 플레이 콤보 마지막 문제인 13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1번과 12번 문제 내용과 연결해서 8번 유형인 13번 문제를 보면 좋습니다. 콤보에 시퀀스가 있기 때문인데요. 집에서 보내는 휴가에서는 티켓을 구매했지만 갈 수 없었던 또 다른 경험을 설명하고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는지 답변에 꼭 포함시켜야 합니다. 국내 여행에서는 12번처럼 휴가를 계획하던 중에 뜻하지 않은 일이 생겨서 어려움이 있었던 경험을 설명하라는 내용이 출제되네요. 해외여행에서는 8번 유형이라기보다는 4번 유형으로서 인상적인 해외여행 경험을 이야기하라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13번에도 4번 유형이 출제될 수 있다는 것도 꼭 챙겨두세요. 이제 최고 등급인 AL이 결정되는 9번 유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픽 난이도 5단계나 6단계를 선택했을 때 14번에 딱 한 번 출제되는 9번 유형은 과거나 현재 혹은 이것과 저것을 비교하라는 유형이라는 것은 다 아실 텐데요. 여행과 휴가라는 특성상 전부 과거와의 비교를 하라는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집에서 보내는 휴가에서는 휴가를 보내는 방법들을 비교하고 휴가 시기를 어떻게 결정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곁들이라고 합니다. 국내 여행과 해외여행은 문제 내용이 거의 같은데요. 국내외 여행이 과거와 어떻게 변했는지, 그리고 그 변화가 여행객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등을 설명할 수 있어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10번 유형 기출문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사회적 이슈나 관심사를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설명해야 하는 제일 어려운 문제 유형입니다. 집에서 보내는 휴가에서는 휴가의 장점과 필요성을 설명하는 것이고, 국내 여행에서는 여행과 관련된 문제점 몇 가지를 예를 들어서 이 문제의 해결을 위한 방법이 무엇인지 언급하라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해외여행에서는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하는 목적이 무엇이고 해외여행을 통해서 사람들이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라는 내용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주제에 대한 총 30개 기출문제를 빠른 속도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주제를 선택할 생각이신가요? 그런데요, 아직 결정하지 마세요. 좀 더 살펴볼 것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예고한 대로 각 주제에 대한 문제 세트 수의 정보와 추가로 출제되는 문제들이 있다면 그 문제 내용을 모두 확인한 후에 최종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문제 세트 수에 대한 고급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서 보내는 휴가의 경우에 오늘 공개해드린 10개의 기출문제가 전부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학생들에게 집에서 보내는 휴가를 꼭 선택하라고 추천을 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살펴봤듯이 집에서 보내는 휴가를 선택했을 때 출제될 수 있는 기출문제 내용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고 롤플레이 콤보 역시 공연 보기와 유사한 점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주제를 선택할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런데요, 국내 여행과 해외 여행에서는 다른 문제 유형들은 하나밖에 없는데 유독 롤플레이 콤보 세트가 하나 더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을 공개하겠습니다. 국내 여행에서는 앞서 봤던 문제 내용과 매우 유사합니다. 친구가 등장했다는 차이뿐인데요. 해외여행 역시 여행사에 연락을 해서 필요한 여행 정보를 요청하는 익숙한 상황이 등장을 하고 있네요. 그렇다면 이 문제와 연결되는 12번 상황에서 뭔가 변화가 있겠군요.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12번 문제에서 주어지는 상황은 첫 번째 세트에서 보았던 상황과는 사뭇 다른 내용이 등장하네요. 국내 여행에서는 여행을 가고 싶은 기간에 여행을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친구에게 연락을 해서 상황을 설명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대화를 하는 상황이 아니라 음성 메시지를 남기라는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유형에서 리액션을 하게 되면 오히려 감점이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 해외여행에서는 공항에 도착을 했지만 비행기가 취소되었고 다른 항공편도 이용이 불가능해서 여행사에 연락을 해서 이 상황을 설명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을 제시하라는 그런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이번에는 13번 문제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주제 모두 8번 유형이 등장하네요. 국내 여행에서는 첫 번째 세트에서 보았던 문제와 동일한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여행을 계획하던 중에 발생했던 어려움에 대해서 설명하라는 것이네요. 해외여행에서는 항공편 취소와 관련된 또 다른 경험 한 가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라는 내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정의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오픽서베이 맨 마지막 항목인 휴가나 출장에서 흔히들 선택하는 세 가지 주제들 가운데 어떤 주제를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제 학생들에게 해외여행을 빼고 국내 여행과 집에서 보내는 휴가를 꼭 선택하라고 추천을 합니다. 이제 그 이유를 아시겠죠? 해외여행을 선택했을 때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들이 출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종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잘 참고해서 조금이라도 까다로운 질문들이 출제되지 않도록 주제들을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픽 시험을 준비하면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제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꿀팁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That's all for today. I hope you found this video helpful and useful. If you did, please make sure you click on the like button. It's the highest compliment. Also, I'd like you to check out my OPIc blog where you can find tons of useful OPIc information that you might not be able to find anywhere else. Thank you so much for tuning in. I'll see you next time. Bye!